아니, 이게 점화 딜이 생각보다 안 들어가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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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니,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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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씨. 비키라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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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잠깐만. 어. 비키라고. 비키라고, 이것들아.
I'm still breathing, that's a good sign.
자, 자, 삼 킬 갑니다, 이제. 삼 킬 갑니다. 자, 일 킬 나오고요. 어, 뭐야? <laughs> 잠깐만. 아이씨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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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황폐인데 일 킬에서 끝난다고? 황폐인데? 아, 이거 너무한데? 자, 안되겠다. 짱 박혀. 자, 우린 짱 박힙니다, 이제. 더 이상 돌아다녀봐야 목도 없어. 어, 존버로 갑니다. 피가 없어서 이 안으로 뛰어 들어올 때까지, 자기네들끼리 싸우다가 피가 없어서 이 안으로 뛰어 들어올 때까지 기다립니다. 자, 열세 명밖에 안 남았어요. 누군가는 피가 없어서 이 안으로 뛰어 들어올 거야. 기다려봅시다. 누군가는 피가 없어서 이 안으로 뛰어 들어올 거야. 자기네끼리 박터지게 싸우다가 분명히 들어올 겁니다. 어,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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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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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아이야, 황배끼리 붙으면 안 되지. 아우.
아우, 짜증나, 씨. 아, 왜 다 온 동네 황폐밖에 없어? 아, 이 동네 황폐밖에 없어? 야, 이거 진짜 웃긴다. 야, 다 황폐야?
여기까지 쉽고 편한 PoE 채널 PoE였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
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
꼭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